제가 미션을 받았어요. 5kg를 빼야 되는 미션인데 제가 사실 원래 운동에 재미를 붙이고 살고 있었거든요. 근데 며칠 전부터 운동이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하루라도 막 운동을 조금이라도 하지 않으면 막 스트레스 받고 운동해야 되는데 나 못했어. 그러면 그날 하루는 막 너무 우울하고 찝찝하고 강박을 갖기 시작하니까 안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안 해버렸어요. 그냥 쉬었어요. 그러니까 또 사람이 막 폭주를 해서 먹고 되게 늘어지고, 근데 이런 내 모습이 나는 싫고 운동을 하고 막 성취감에 쌓인 내 모습이 너무 좋은데 그 운동이 너무 하기 싫은 거예요. 근데 막 하기 싫은 거를 억지로 하니까 막 발목도 아픈 것 같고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번에 미션을 받았습니다. 당연하지. 엄청 쉽지. 5kg 왜 못 빼? 세 달이나 주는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3달 전에 저는 운동을 하고 있었는데 3달 동안 5kg는 못 뺐거든요. 목표가 생기니까 다시 막 하고 싶은 거예요. 운동에 하고 싶은 막 의지가 막 활활 타올라. 근데 완전 초반부터 달리면 나중에 이제 2달이 지나고 나서 지칠 것 같은 거예요. 내일부터 아침에 공복 운동으로 러닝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뭔가 아침에 한다는 거에 의미를 좀 둬서 의욕이 충만한 상태고 저는 벌써 너무 재밌을 것 같아. 떨려요. 커피를 들고 운동을 하러 갑니다. 1일차. 잠이 너무 잘 자서 컨디션 very very good. 저는 지금 2분 걷기 3분 달리기 2번 하고 있고요. 한 번 남았어요. 화이팅! 러닝머신 5분이 교사오 스피드 4.0으로 cool down 해줍니다. 스트레칭 먼저 하고 Let's go. 화이팅! 3분 남았다. 마지막 3분. 실제 아침입니다.
여기는 필 앤 세바스찬 커피라는 커피숍이고요. 집에 아파트가 단수가 된다 그래서 오늘 ClassPass 어플 통해서 체험 하나 하고 거기서 쉬고 서킷 트레이닝 같은 거 하는 것 같아요. 시원하고! 우와. 와, 이거 뭐야? 너무 기대된다. 와, 재밌다. 파이팅! 운동을 했는데 여기 피스타치오 아이스크림 맛있거든요. 오, 먹어도 되지 않을까? 맛있겠죠? 쫀득해. 핸드백 같지 않냐며. 맛있겠다. 대박. 대박인데. 4일차도 성공. 여기는 비건 베이커리인데요. 피스타치오 크루아상이랑 초콜릿 헤이즐넛 크루아상입니다. 어머, 다섯째 날입니다. 5일. 5일차도 끝. 뭐야 이거? 와, 땀 미쳤다. 오늘 점심은 라자냐. 방금 나왔어요. 완전 따끈따끈. Thank you라고? 제가 지금 공복유산소를 5일 동안 했잖아요. 그렇게 1.5kg가 빠졌거든요. 근데 5일 동안 여행을 갔다 왔어요. 그래서 1.5kg가 딱 그만큼 1.5kg가 다시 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시작합니다. 다시 시작! 와, 2kg 찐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도 성공!